열왕기하 15장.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의 제27년에 유다 왕 아마샤의 아들 아사랴가 통치하기 시작하니라. 그가 통치하기 시작할 때에 나이가 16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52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예루살렘의 여골리아더라. 그가 자기 아버지 아마샤가 행한 모든 것에 따라 주의 눈앞에서 올바른 것을 행하였으나 산당들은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들에서 희생물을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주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외딴 집에 거하였고 왕들의 아들 요담이 그 땅의 백성을 재판하였더라. 아사랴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들의 연대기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이처럼 아사랴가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매 그들이 그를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의 도시에 묻으니 그의 아들 요담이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니라. 유다왕 아사랴의 제38년에 여로보암의 아들 사가랴가 사마리아에서 6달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하며 자기 조상들이 행한 대로 주의 눈앞에서 악한 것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그를 대적하여 음모를 꾸미고는 백성 앞에서 그를 쳐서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니라. 보라, 사가랴의 나머지 행적은 이스라엘 왕들의 연대기 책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주께서 친히 예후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 이르시기를 네 아들이 4대까지 이스라엘 왕좌에 앉으리라 하셨더라. 일이 그대로 이루어지니라. 유다왕 웃시야의 제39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통치하기 시작하여 사마리아에서 만 한 달 동안 통치하였으니 이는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올라와 사마리아로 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사마리아에서 쳐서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였기 때문이라. 보라, 살룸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꾸민 음모는 이스라엘 왕들의 연대기 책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그때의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시작하여 딥사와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과 그것의 지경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그를 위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그가 그 도시를 치고 그 안에 있던 아이벤 모든 여인의 배를 가르니라. 유다왕 아사랴의 제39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을 통치하기 시작하여 사마리아에서 10년 동안 통치하며 주의 눈앞에서 악한 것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들에서 평생 동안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시리아 왕 불이 그 땅을 치러 오매 므나헴이 은 1000달란트를 불에게 주었으니 이것은 그의 손이 자기와 함께하여 왕국을 자기 손에서 굳게 세우려 함이었더라.
므나헴이 이스라엘에서 곧 재산이 많은 모든 강한 자들에게서 각각 은 50세겔씩 강제로 돈을 거두어 아시리아 왕에게 주니 이에 아시리아 왕이 돌이키고 그 땅에서 거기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연대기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므나헴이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드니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니라. 유다왕 아사랴의 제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통치하기 시작하여 2년 동안 통치하며 주의 눈앞에서 악한 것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그의 대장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그를 대적하여 음모를 꾸미고 사마리아에 있던 왕의 집 궁궐에서 아르곱과 아리에와 또 자기와 함께한 길르앗 사람 50명과 함께 그를 쳐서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니라. 보라, 브가히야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연대기 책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유다왕 아사랴의 제52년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통치하기 시작하여 20년 동안 통치하며 주의 눈앞에서 악한 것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왕 베가의 시대에 아시리아 왕 디글랏빌레셀이 와서 이욘과 아벨 벳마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들을 포로로 사로잡아 아시리아로 데리고 가니라. 웃시야의 아들 요담의 제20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대적하여 음모를 꾸미고는 그를 쳐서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니라. 보라, 베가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연대기 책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의 제2년에 유다왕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통치하기 시작하니라. 그가 통치하기 시작할 때에 나이가 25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사독의 딸 여루사더라. 그가 자기 아버지 웃시야가 행한 모든 것에 따라 행하고 주의 눈앞에서 올바른 것을 행하니라. 그러나 그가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들에서 희생물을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그가 주의 집의 높은 문을 건축하였더라. 이제 요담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들의 연대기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그때에 주께서 시리아 왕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 베가를 보내기 시작하여 유다를 치게 하셨더라. 요담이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 자기 조상 다윗의 도시에 자기 조상들과 함께 묻히니 그의 아들 아하스가 그를 대신하여 통치하니라.